네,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해봤고요. 그 다음에 다시 근력 훈련으로 돌아가서 어, 이번에 일 번 플랫, 삼 번 플랫 전에 한번 했었던 연습이죠. 일, 삼, 일, 삼을 반복할 건데 이번에는 삼 번 플랫에 약지를 쓰는 게 아니고 소지, 새끼손가락을 쓸 거예요. 일, 사, 일, 사. 새끼손가락이 안 쓰던 손가락이라 더 어색하고 힘이 많이 드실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익숙해지셔야 나중에 새끼손가락을 더 벌릴 수도 있게 되고, 코드를 잡을 때 새끼손가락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새끼손가락을 움직이는 어, 방법에 익숙해지셔야 돼요. 그래서 일단 육 번 줄에서 일 번 플랫, 삼 번 플랫 반복합니다. 일, 삼, 일, 삼. 손가락은 검지, 소지. 일, 삼, 일, 삼, 일, 삼, 일, 삼, 일, 삼, 일, 삼. 오 번 줄에서도 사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, 이렇게 각 이 분씩 반복을 해서 훈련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반복하는데 이번에는 사 번 줄까지는 동일한데 삼 번 줄부터는 역시 뉘인 자세로 자세를 바꿔서 이 번 줄, 일 번 줄 이렇게 근력 훈련을 해보시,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